안녕하세요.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. 오늘은 고민 사연인데요. 저는 지방에 살고 있는 서른여섯 살의 남자입니다. 직업은 농업 관련된 자영업을 하고 있고요. 서른네 평 아파트 제 명의로 두 채를 가지고 있고요. 하나는 팔려고 내놓은 상태입니다. 어, 현금은 통장에 일억 오천이 있습니다. 할부 없이 자차가 있습니다. 어, 저는 삼 년 반 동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는데요. 나이는 서른두 살이고 성격이 좋고 잘 사귀고 있었습니다. 어, 이 년 반 정도 만났을 때, 그러니까 작년인 거죠. 몇 번 결혼 이야기를 했는데 처음에는 아직 생각이 없다고 하더니 나중에는 부모님이 제 직업을 마음에 안 들어 하셔서 만나지 말라고 하신다더라고요. 자존심이 상해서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서 기다려보기를 지금까지 기다리는데 만날수록 이해가 안 됩니다. 제가 아파트를 사니까 어, 그쪽에서는 주택이 아니면 안 된다. 아니 그러면 주택 보수 관리는 누가 할 거냐 하니까 당연하다는 듯이 제가 하라고 합니다. 여자친구는 모은 돈이 없습니다. 이번 연도에 자동차를 사면서 빚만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. 어, 결혼하려면 최소 삼천만 원은 있어야 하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월에 백만 원씩 모은다 해도 최소 오 년은 걸릴 텐데 그러면 제 나이가 마흔한 살이 됩니다. 그리고 결혼하면 자기 월급은 없는 셈 치고 제 벌이로만 생활하고 싶다고 하네요. 한 살 어린 친동생에게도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용돈을 줬었다고 하더라고요. 주는 사람, 받는 사람 둘 다 이해는 안 됩니다. 결국 이제는 이별을 하고자 하는데요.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결혼하면 힘들어진다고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헤어지는 게 맞을까요? 어, 이렇게 그 고민 사연을 보내셨습니다. 남자분이 서른여섯 살, 여자분이 서른두 살이면 뭐 결혼할 때가 됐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자친구는 모은 돈이 아예 없다. 오히려 이번 연도에 차를 사느라 마이너스 삼천만 원이 됐다. 그렇다면 일단 여자분께서 경제관념이 없는 성향인 거고, 더 문제는 이 여자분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집안 자체가 경제관념이 어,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솔직히 사회생활하는 딸이 돈을 전혀 안 모은다. 이러면 뭐 부모님들이 가만히 두지를 않잖아요. 이런 경우는 여자친구의 부모님 분들도 비슷한 성향이기 때문에 그 따님께서 돈을 모으지 않고 다 썼을 가능성이 크고, 그리고 뭐 돈을 모으지 못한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뭐 그거는 이해할 수 있잖아요. 뭐 학자금 대출을 갚느라 뭐 번 돈을 다 거기에 넣었다. 이런 이유가 없는 걸로 봐서는 그냥 자기가 놀고 먹는데 다 썼다. 이런 분위기로 보이는데요.
지금까지 연애를 잘한 거는 연애는 같이 만나서 취미생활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지만 결혼을 하면 그때부터는 뭐 아무리 오랫동안 알았던 사이라고 해도 아내와 남편으로서 가족으로서 생활 공동체가 되는 건데요. 아무리 한쪽이 잘 벌어도 이 반대쪽 사람이 돈을 쓰는 습관, 뭐 모으지 않는 습관 이런 게 있다면 솔직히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잖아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나이나 뭐 그동안 만나왔던 정이나 이런 걸 떠나서 지금 시점에서는 나와 가족으로 이십 년, 삼십 년, 사십 년 평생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인지, 그러니까 그것만을 기준으로 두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뭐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인 거죠. 근데 뭐 그쪽 집안에서 좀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작년에 헤어졌는데도 어, 이 남자분께서 다시 만났고 일 년이 지난 지금도 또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헤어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잖아요. 어, 다시 만난 이유가 어떻게 보면 뭐 이 지역에서 이만한 여자친구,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나기가 어려우니까, 그리고 뭐 옛날 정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다시 만나신 것 같은데요. 본인도 지금 서른여섯 살이면요, 적은 나이가 아니에요. 새로운 분을 만난다고 해도 지금 소개를 받아서 뭐 몇 살에 결혼을 하시겠어요? 아무리 빨라도 뭐 서른일곱, 서른여덟이 되어버리잖아요. 이 남자분도 좀 늦은 감이 있고, 아, 이제는 결단을 확실하게 내리셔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자친구분이 한 살 어린 친동생에게 월 오십만 원씩 주고 있었다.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어, 이렇게 돈이 다른 가족들한테 쉽게 흘러가는 그런 분위기다 했을 때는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신호이고요. 나중에는 본인이 번 돈이 처가 전체로 흘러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유부남들의 어떤 고민 사연들 보면 가끔씩 있는 내용이 장인 장모님께 뭐 용돈을 드렸는데 그게 뭐 처남한테로 다 가더라. 뭔가 이런 식으로 이 돈에 있어서 그쪽 식구들 간에 구별이라는 게 없고 그냥 다 섞여서 들어가고 사위가 잘 벌면 의뢰 그 돈이 뭐 잠정적으로 우리들 거인 것처럼 그렇게 당연하게 여기는 모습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오히려 어, 상처받거나 어, 나중에 분노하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. 어, 제가 봤을 때 지금 사연자분도 어, 만약에 하시는 사업이 더 잘 되면 잘 될수록 처가 쪽에서 더 바라게 될 가능성이 아, 커 보인다. 어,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